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일백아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님은 자신의 말에 권세가 있다는 것, 또 질병, 공간, 자연, 초자연적인 것, 죄, 그리고 심지어 죽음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는 어떤 분입니까? 이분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분 자신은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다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은 또 예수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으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우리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이 두 구절에서 모든과 각이라는 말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그의 지상생애 중에 만난 사람에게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닙니다. 그의 설교를 듣거나 치유 능력을 경험한 사람에게만 복을 주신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는 역사에 걸쳐 모든 사람을 깨우치고 이끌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들어봤든지 못 들어봤든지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그럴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그분은 전 세계 각 사람의 마음을 일깨우고 계십니다. 복음 기회를 한 번도 접하지 못한 사람도 말입니다. 실물 교훈이라는 책 삼백팔십오 쪽에는 이런 아름다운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과 동정을 베풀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는 곳마다, 다른 삶을 복되게 하고 향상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곳마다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이교국 안에서 성경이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종들을 보호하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푼 예가 여기 있다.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증거한다. 성령이 그리스도의 특성을 야만인의 마음속에 넣어주므로 저희의 본성과 교육에 반대되는 동정심을 비추게 되었던 것이다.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은 그들의 심령에 비치고 있다. 이 빛에 유의한다면 그 빛은 그의 발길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것이다. 또한 시대의 소망이라는 책 육백삼십팔 쪽에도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판 때에 그리스도께서 칭찬하실 자들은 신학이라는 학문을 알지 못했을는지 모른다. 그리스도의 원칙들을 마음에 품고 있었다. 이방인 가운데서 하나님을 모르고 섬긴 자들, 즉 인간의 도움을 통하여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자들일지라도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화시켰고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누구입니까? 그리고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인간을 깨우치고 이끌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오늘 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시는 분들은 정말 행복한 분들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빛을 소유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살기를 원하시는 삶을 통하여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을 따라서 이 세상에서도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아멘.